우리는 매일 눈치를 봅니다. 직장에서, SNS에서, 심지어 가족 안에서도 내가 지금 잘 보이고 있나? 혹시 나를 싫어하면 어쩌지? 그 걱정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자신을 잃어갑니다. 나는 항아리에서 살았다. 사람들은 날 미쳤다고 불렀지. 하지만 나는 단 한순간도 남의 인정을 원한 적이 없었다. 나를 싫어한다고? 그래서 뭐지? 그건 나보다 그들 자신을 드러내는 말일 뿐이었다. 우리는 좋아요와 인정이라는 마약에 중독되어 있습니다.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욕먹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포장하고 눌러 참습니다. 그런 인생은 노예일 뿐이다. 나는 자유롭고 싶었고 그래서 그들의 기대를 전부 던져버렸다. 권력의 정점에 선 자조차 내 자유를 가질 순 없었다. 알렉산더 대왕, 그가 내게 말했지. 무엇이든 원하는 걸 말하시오. 나는 단 한마디만 했다. 햇빛을 가리지 마시오. 그 한마디가 보여준 건 진짜 권력은 밖이 아니라 내면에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은 언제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그들이 당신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도록 권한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. 모두에게 잘 보이려는 순간 당신은 자신에게서 멀어집니다. 누군가에게 미움받더라도 진짜 나로 살아가는 용기. 그게 자유입니다. 나를 싫어하는 사람, 내 인생에 영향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